새벽 종소리 삼백육십오 일 묵상. 예수님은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이십오 절. 광산에 매몰된 칠레 광부의 이야기를 잘 아실 겁니다. 육십구 일 동안 칠백 미터 지하 광산에 매몰되어 있던 서른세 명의 광부들이 구출되었습니다. 광부들은 이틀마다 과자 반쪽, 우유 반컵, 참치 통조림 두 술로 버텨야 했습니다. 칠레 광부들이 자신의 힘으로 광산 밖으로 나올 가능성은 전혀 없었습니다. 만약에 자신들의 힘으로 나올 수 있었다면 이렇게까지 전 세계가 관심을 가지고 도울 필요가 없었겠죠. 광부들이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광산 안에서 버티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밖에서 누가 구출해 주기만을 손꼽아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바울은 우리의 상태를 말해줍니다. 모든 인간은 죄인이며 죄를 즐거워하며 스스로 죄에서 벗어날 가망성은 없습니다. 잠시 죄를 피할 수 있을는지는 모르지만 내가 죄로부터 자유할 수는 없습니다. 그 죄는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것을 공동번역에서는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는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제물로 내어주셔서 피를 흘리게 하셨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의 정의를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은 본래 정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죄를 벌해야 하는 겁니다. 정의는 심판이 전제로 되어 있습니다. 이 땅을 바로 세우려면 정의로워야 합니다. 정의롭다는 말은 잘못된 것은 심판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잘못을 허용하고 죄를 허용하면 법이 깨지고 사회가 문란해집니다. 그래서 정의는 지켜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심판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죄는 심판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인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인간을 대신해서 누군가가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바울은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증언합니다. 그가 죽음으로 내가 용서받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예수를 하나님과 인간의 화목제물로 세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공의로움 때문에 죄를 심판해야 하고 인간을 사랑하셔서 구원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삼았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든지 그것을 믿는 자마다 구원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오늘 나에게 이런 감격이 있습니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다시 살아난 은혜, 그 사랑으로 죄를 이길 수 있는 은혜를 체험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